야식은 필라이트. 마트피자 갑니다. 마트피자. 아, 얼마 전 너무 억울해서 이게 훨씬 퀄리티가 좋아요. 야, 다 필요 없어 이제. 발사믹 소스입니다. 발로 이건 치즈 피자고. 저번에 그거 무슨 스쿨 피자, 네, 거기는 진짜, 야, 이거 마트 피자인데 어디 사는 게예요? 바로 이탈리아. 발사믹 소스, 적응한다. 발이 4개 달린 건가? 야, 이게 훨씬 낫다, 씨. 와, 이 깊은 치즈. 나 이게 네 가지 치즈 모짜렐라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포 치즈입니다. 포 치즈. 아, 먹을만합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뭐 훌륭한 퀄리티죠. 아, 역시 이건 일반 중형마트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만 있어요. 아, 네, 대형. 와우, 발사믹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마트피자 가성비가 아껴 먹어야지. 야, 저 스쿨 피자보다 훨씬 낫다. 물론 토핑은 제가 했습니다. 치즈 피자니까 치즈밖에 없어요. 싸다, 싸. 근데 이게 딱딱하거든요. 빵 같아. 빵. 빵은 역시 건빵이겠죠? 발사믹 소스 이거, 많이, 둘 다 같은 곳에서 샀구나. 바로 그곳에서. 대형마트. 예, 겁나 비싼 피자가 있다는 거. 처음 알았쥬. 진짜 알았으면 여기 살 거야. 너무 억울합니다. 난 너무 억울했어, 그동안. 모르면 역시 아는 게 파울이다. 짠. 아, feel right.